안녕하세요. 생명과학의 이해 과목 9주차에서 15주차까지의 강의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중간고사 이전까지의 내용은 주로 세포와 유전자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생명공학의 이용 분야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9주차부터 15주차까지의 내용은 생명과학 가운데 이제 식물세포와 동물세포, 식물 조직과 동물 조직, 그리고 세균과 바이러스, 곰팡이, 특별히 동물 조직에 관한 기관들, 그리고 몸의 구성 부분에 대해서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자, 9주차에는 생명체 조직과 기관에 대해서 공부하게 될 텐데요. 생명체 조직들을 분류해서 상피 조직과 근육 조직, 신경 조직과 순환 조직, 골격 조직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이것은 9주차부터 15주차까지의 내용에 대한 전체적인 조직의 내용들을 먼저 소개를 개괄적으로 해드리고, 그 다음에 각각 이제 순환조직, 소화조직, 신경조직 등에 대해서 각각 배우게 될 것입니다. 먼저 9주차에는 먼저 최근 감염병의 원인 물질로 알려져 있는 바이러스, 그 다음에 세균, 그 다음에 곰팡이 등에 대해서 먼저 개괄적으로 공부할 것입니다. 유전자에다가 껍데기, envelope라고 하는 껍데기, 유전자에다가 envelope라고 하는 껍데기를 씌워놓은 게 바이러스거든요. 근데 아주 옛날에는 생물학이라고 하는 개념에서는 바이러스는 생명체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세포가 생명체의 기본 단위라고 알려졌던 시대를 지나 이제 유전자가 발견되고 DNA나 RNA가 발견됨으로 말미암아 유전자에 대한 개념이 생겼죠. 그리고 유전자에 대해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 유전자를 캡슐로 씌워놓은 그런 조직인, 그러한 물질인, 그러한 생명체인 바이러스가 바로 생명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이러스와 세균 그리고 곰팡이에 대해서 이렇게 공부하게 되고, 그들의 생활사와 구조 그리고 중요성에 대해서 공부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생명체 조직들을 분류해서 생명체가 상피 조직으로 되어 있는 이런 소화기관과 또 근육 조직으로 되어 있는 근육계, 그리고 신경 조직으로 되어 있는 신경계, 그리고 순환 조직으로 되어 있는 순환계, 또 골격 조직으로 되어 있는 골격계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알아볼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10주차가 되면 생명체의 이식과 배양에 대해서 공부하게 될 텐데요. 생명체의 이식과 배양은 생명체의 이식 그리고 이제 세포 배양과 조직 배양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세포 배양은 세포를 우리 몸에 있는 이제 사람의 몸속에 있는 동물세포, 그 다음에 각종 동물에 있는 동물세포, 그리고 식물에 있는 식물세포, 그리고 세균이라고 하는 원핵세포, 이러한 세포들이 실험실에서 어떻게 배양되는지, 실험실에서 배양해서 어떻게 산업에 활용되고 또 어떻게 질병치료에 이용되는지, 또 어떻게 백신 개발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공부하게 될 것이며, 그 세포 배양을 통해서 이제 세포들이 모여서 조직을 이루기 때문에 조직 배양까지 이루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세포 배양과 조직 배양은 각종 유전자 치료나 줄기세포 치료, 그 다음에 생명복제에 관한 기초적인 실험실 개념이고 연구 분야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11주 차가 되면 생명체의 순환과 혈관에 대해서 배우며 생명체의 순환기 내에서 이루어지는 혈관의 흐름과 혈관 조직들을 훑어볼 것입니다. 순환계를 이루는 것은 이제 적혈구나 백혈구, 혈소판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이제 순환계를 이루는 혈액뿐만 아니라 체액 그리고 오줌 이런 것도 이제 오줌도 소화계의 부분이긴 하지만은 순환계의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신장 조직을 통해서. 그래서 순환기 내에 이루어지는 혈관의 흐름과 혈관 조직을 알아볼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특별히 적혈구와 백혈구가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지, 그리고 항상성이 어떻게 유지되는지에 대해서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12주차에는 생명체의 소화와 영양에 대해서 공부하게 되는데요. 생명체의 소화와 영양은 특별히 소화기관입니다. 그죠? 우리 입에서 목으로 가서 이제 위, 그 다음에 십이지장과 소장을 지나서 대장에 이르기까지 이제 입에서 항문까지 이르는 소화기관을 공부하게 되며, 소화기관 내에서 이루어지는 소화와 영양을 간략하게 제시하고 소개하게 됩니다.
우리 이미 배웠던 이제 단백질과 탄수화물, 지질이 소화기관 내에서 어떻게 소화가 되고 어떻게 흡수가 되는지, 그리고 소장 내 융모에서 어떻게 이 흡수작용이 이루어지고, 그 소장 내 융모에서 이루어진 이런 동물세포나 식물세포에서 들어오는 그러한 각종 영양분들이 이제 간을 통해서 가서 간에서 포도당으로 어떻게 합성되는지, 그리고 간에서 합성이 된 그러한 포도당이 혈액을 통해서 온몸에 퍼지면서 에너지 생산에 관여한다고 하는 이런 내용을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13주차가 되면 생명체의 신경과 정신에 관해서 배우게 되는데요. 생명체의 신경계를 구성하는 신경의 흐름과 신경조직들을 훑어봅니다. 여기는 이제 뇌세포에서 그 다음에 이제 척수, 그 다음에 각종 손과 발로 가는 감각세포, 이런 것들, 신경세포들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수많은 질병들이 신경계와 관련되어 있고요. 신경계와 관련된 신경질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어떻게 신경조직 내에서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14주차가 되면 생명체 환경과 환경 생태계에 대해서 공부하는데요. 생명체 주변의 환경과 환경 생태계의 특징 및 환경 문제들을 소개하게 됩니다. 지구 생태계에서 개체군들이 어떻게 형성되고 개체군들이 상호 어떻게 관계되며 또 주변 환경과 환경 생태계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공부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구 전체적인 지구 환경 문제, 또 이렇게 또 오존층 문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다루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멸종위기 동물에 대해서도 공부하게 될 것이고 멸종위기 생물에 대해서 다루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중간고사 이전에는 우리가 주로 세포와 유전자에 집중했다 그러면 중간고사 이후에는 이제 9주차부터 15주차까지는 우리가 이제 동물 조직들, 또 식물세포와 동물세포, 그리고 세균과 바이러스, 곰팡이에 대해서 공부할 것이며, 여기와 관련된 질병과 감염, 또 각종 이제 이런 생식계는 지금 빠져 있습니다만 생식계는 이제 생명의 신비 과목에서 다루게 되고요. 생명과학의 이해 과목에서는 이제 상피 조직과 근육 조직, 신경 조직과 순환 조직, 그리고 골격 조직까지 이렇게 공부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질병 감염과 면역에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지를 우리가 공부하게 될 것이며, 최근 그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여러 가지 감염병과 면역 시스템에 대해서도 소개하고 공부합니다. 그래서 이제 물리적 장벽과 화학적 장벽이 있으며 선천성 면역과 후천성 면역 같은 이런 백신 관련 또 치료제 관련 이런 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생명과학은 이렇게 여러 가지 응용과학, 의학이나 약학이나 산업 분야나 또는 이제 식품 분야나 이러한 모든 분야에 관한 기본적인 기초과학이기 때문에 이제 물리학이나 생리학, 물리학이나 화학이나 수학이나 이런 게 기초과학이긴 하지만은 그러나 다른 더 많은 응용을 하는 그런 응용 과목에 대해서는 또 생명과학이 기초라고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과학을 통해서 생명공학, 생명과학을 통해서 유전공학, 생명과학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런 미래과학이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또 이제 바이오테크놀로지라고 하는 생명공학 분야가 열리기 때문에 이런 생명과학에 대한 내용을 9주차부터 15주차까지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15주차에는 기말고사를 통해서 이제 기말평가를 실시하게 되는데요. 기말평가 내용은 중간고사 이후의 내용을 가지고 이제 평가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생명과학이 한 학기 동안 공부하게 되는데요. 1주차부터 15주차까지 여러분이 공부하게 되면 생명과학에 대한 기본 개념을 설정하게 될 것이며 생명과학이 얼마나 중요한 분야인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전공이 어떻든지 관계없이 여러분이 생명과학을 여러분들이 공부하셔서 여러분 진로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요. 여러분이 앞으로 미래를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되는 과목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